네오사피엔스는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미디어 컨텐츠 산업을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음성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자동으로 음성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만든 음성을 통해서 어떤 컨텐츠를 쉽게 만든다든지, 그리고 어떤 미디어 산업 혹은 엔터테인먼트 그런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이라는 게 그게 다 어렵거든요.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누가 어떻게 도와준다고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그 해결을 결국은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필요한 것들은 저희가 찾아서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정도밖에. <laughs> 그 하나은행 원큐 애자일랩에 이제 선정이 돼가지고 작년 연말에 이제 아이디어가 나온 것 중에 하나가 그 하나은행 사내 아나운서 음성을 저희 기술로 이제 음성을 모델링을 해서 그 아나운서 분께서 이제 직접 하시지 않고도 이제 그 텍스트를 입력을 해가지고 방송을 만들 수 있게, 설날 때는 이제 그 음성, 그 하나은행 그 이제 아나운서분 음성으로 설날 메시지를 이제 새해 메시지를 그때 이제 내보내고, 그 다음에 하나은행에서 그 사내 앱에서 이게 진짜 아나운서 음성인지 만들어진 음성인지 이제 테스트해보는 그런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습니다. 꽤 오래전에 읽었던 책인데, 이 책 자체가 90년대 나온 책이기도 하고요. 크리스텐슨 교수의 Innovator's Dilemma라는 책이 있었어요. 새로운 기술, 그러니까 파괴적 혁신이라고 불리는 Disruptive Innovation이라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를 체계적으로 분석해 놓은 책이었어요. 파괴적 기술은 엄청나게 뭔가 기존 기술보다 뛰어나고 혁신적이어서 이 기존의 어떤 그런 기술들을 다 파괴시키는 이런 거라고 그냥 막연히 생각했는데, 그 파괴적 혁신이란 것은 기술적으로 굉장히 뛰어나거나 그러지는 않더라. 기존의 어떤 사용자들에게는 성능이 굉장히 미비한, 근데 새로운 시장에서는 뭔가 다른 장점으로 어필을 할 수 있는, 이게 굉장히 충격으로 다가왔고, 실제로 그 예제들로 보면 모든 파괴적 혁신이 그런 식으로 일어났었어요. 디지털 카메라가 처음 나왔을 때 그 화질이 엄청 좋았냐, 저 인화할 만큼 쓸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장점은 뭐냐면 찍자마자 볼 수 있다라는, 다른 사용자들에게 어필을 해서 그 시장에서 성장을 해서 메인스트림인 그 인화하는 시장까지 다 먹어버리는, 마찬가지로 저희 회사를 함에 있어서도 그게 되게 중요한 인사이트를 주더라고요. 사실은 인공지능이 음성을 만든다라고 해도 저희 뭐 만들어진 거를 들어보시더라도 사람이 직접 녹음해서 하는 것만큼의 감성이 아직은 안 돼요. 하지만 사람이 직접 녹음할 수 없는 그런 시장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부터 저희가 시장을 공략하면은 음질이라든지 감성이라든지 자연스러움 이런 것들이 다 점점 점점 극복이 돼 가면서 결국은 음성이 필요한 많은 부분에 기존에 하던 방식이 아닌 새로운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방식으로 음성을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라고 믿으면서 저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디어는 되게 흔하더라고요. 많더라고요. 이런 생각났던 아이디어들을 실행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히려 더 아이디어보다는 실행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많이 느끼는데, 아이디어가 있으면 실행을 하고 고안을 하고 항상 생각만 하고 있지 말고 뭔가 작은 거라도 행동을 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이면은 뭐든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